나 참 뭐야? 지난번 그 짜증나는 할아버지 헨치는?
그건 그냥 박식할 뿐 마스터 헨치는 아니었다고.
으아, 프린스님, 우리 해고하시면 싫어요.
아는 게 많아서 마스터 헨치라면 컴퓨터가 마스터 헨치겠네?
으아, 시키시는 건 모두 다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꽤 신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잖아.
그까짓 거 위대하신 프린스님의 파워에 비하면 발가락 사이 때만도 못하다고.
100번 넘어봐. 전신 마사지, 손톱 정리까지 해드릴게요.
지하세계의 마스터 헨치!
이거야 원, 온 마을이 믹스되는 통에 지하도 엉망진창이야.
우리 입장에서 보자면 자연을 무시한 콘크리트 터널이 더 엉망진창이다, 충.
암튼 터널을 연결시켜야 해. 당장이라도 하수가 넘쳐 흐를 거야.
그렇게 되면 우리도 곤란하지. 알았자?
큰일 났다. 도망쳐 빨리! 설마 벽 뒤에 이런 공간이 있을 줄이야.
아, 의외로 꽤 넓은데.
이봐, 조심해. 뭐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이건?
누구냐? 네가 바로 믹스마스터냐?
아닌데요. 전 하수도 배관공인데 누구세요?
나는 마스터 헨치. 어둡고 깊은 암흑 속에서 믹스마스터를 기다리는 고독한 존재다.
마스터 헨치라는 게 대체 뭐죠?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건 믹스마스터뿐! 다른 녀석은 누구든 잡아먹어주마!
살려줘! 그러니까 엄청나게 거대한 괴물이었어요.
아니야, 그건 전설의 마스터 헨치였어요.
믹스마스터를 기다리고 있다는 자칭 마스터 헨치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공사 현장 사고 뉴스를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스터 헨치가 지하에서 믹스마스터를 기다린다고? 어쩐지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온다 했더니 지하 깊숙이 숨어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구나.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린 헛수고만 한 셈이네.
디트님, 우리 빨리 출발해요.
지금 당장 저길 가자고? 어쩐지 별로 내키지 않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마스터 헨치님이 믹스마스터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냥 내버려둬.
어?
진짜 믹스마스터인 내가 가면 되니까.
어쨌든 이번에야말로 진짜 마스터 헨치가 맞겠지? 자기 입으로 분명히 그렇게 말했다잖아.
헛소리. 그런 얘기를 어떻게 믿냐?
뭐?
그러는 넌 왜 못 믿겠다는 건데? 거짓말이라는 증거라도 있는 거야?
증거 같은 건 없어. 하지만 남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여기저기 찾아 헤매는 너희들은 정말 바보 같아.
뭐라고?
그게 뭐 어때서?
어?
아, 오라고 부른 다음 가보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마스터 헨치인지 아닌지는 뭐 가보면 알게 될 테고.
치, 뭐?
케임브리지 타운 시민 여러분, 안심하세요.
아버지.
사고 현장은 저희가 이미 폐쇄시켰습니다. 제 허락이 없이는 이제 아무도 출입할 수 없게 됐습니다.
치, 그렇게 간단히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은걸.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시장이 되고 나서 지난 수년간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것도 모두 저 찰스 시장의 백년 앞을 내다보는 완전 아니 이런
최악이군.
자, 어쩔 수 없겠네. 자칭 마스터 헨치를 만나러 가려고 해도 상황이 안 도와주니 포기하는 수밖에.
걱정할 것 없다. 나한테 맡겨라.
박사님!
아함, 뿌이.
박사님, 이건 뭐예요?
이건 바로 지난번에 우리 집을 엉망으로 만들었던...
그렇다. 이거야말로 내 100만 7번째 세기의 대발명품. 이런 일을 대비해서 만들어둔 공격형 지저 돌격 메카 만능 지하 자명장 파라파라 모굴다이저 V2다.
나머지 100만 6개는 어디 있는데요?
그런 사소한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 이 파라파라 모굴다이저 V2는 지구상의 어떤 폐쇄적인 벽이라도 땅 밑을 통해 문제없이 돌파할 수 있도록 특수 설계됐단다. 자, 그럼 마스터 헨치가 있는 곳으로 곧장 가볼까나?
어떡하지?
그렇게 당했으면서도 지겹지도 않냐고.
하지만 땅속으로 가려면 저걸 사용할 수밖에 없어. 이번엔 정말로 믿어도 될까?
나를 믿어라, follow me.
어쩔 수 없잖아. 일단 타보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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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예상외로 일이 잘 풀릴지도 모르잖아.
뭐 달리 뾰족한 수도 없으니까.
그래 그래, 속는 셈 치는 거지 뭐.
그래 그래, 속는 셈 치고라고요. 박사님이 그런 소리를 하면 어떡해요?
야호! 드디어 출발이네요. 아휴, 바보들 결국 세트로 넘어가는구만.
엔진 시동! 간다! 아, 이 진동, 이 떨림, 심장이 불타오른다! 역시 열전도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던 게로군.
왜 매번 우리가 실험 대상이냐고요? 이번엔 정말 죽는 줄 알았어.
아, 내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이 타버렸다! 뻔한 거짓말에 매번 속으니 당해도 싸다 싸!
뭐야, 그렇게 말하는 너도 덥석 집어탄 주제에 잘난 척을?
무슨 소리야? 나는 자기가 진짜 마스터 헨치라고 주장하는 거짓말 정체를 밝혀내라고.
맞아, 마스터 헨치. 마스터 헨치는 어디 있는 거지?
어쩐지 오싹한 걸.
누구냐?
으아, 나왔다!
당황할 것 없다. 우리는 이쪽에서 먼저 불러서 온 거니까.
아, 참 그렇지.
경고한다. 이곳은 마스터 헨치의 성지이다. 누구든 성지에 함부로 발을 들여놓는 녀석들은 잡아먹어버릴 테다.
마스터 헨치님, 안녕하세요. 우리들은 믹스 마스터님과 함께 왔습니다. 뭐라고? 정말로 믹스 마스터야?
이 꼬마 녀석이 마스터 헨치라고?
어쩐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른데. 하지만 보기와는 달리 특별한 능력을 가졌을지도 몰라.
그렇군. 이 나뭇잎을 암벽에 비춰서 그림자를 만들었던 게로구만.
야, 네가 마스터 헨치냐?
아니, 내가 아니야.
어?
그것 뭐라고, 내가 거짓말일 거라고 했잖아. 아니야. 너희들이 찾는 마스터 헨치 바로 우리 형이야. 뭐라고? 그럴 리가, 네 형이 마스터 헨치라고? 따라와, 형이 있는 곳으로 안내하겠어. 말도 안 돼.
어? 파찌, 너 안 따라오고 뭐하냐?
어? 파찌, 갑자기 왜 그래?
막상 마스터 헨치를 만나려니 너무 긴장이 되나 봐요. 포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죠. 형.
마스터 헨치가 지하세계에 나타났다.
과연 프린스님이십니다. 지하세계까지 알아내시다니.
전지전능하신 그 파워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누구도 프린스님의 손바닥을 벗어날 수 없다니까요.
그야 뭐.
지금까지 하수도 사고 현장에서 발생한 지하 터널 붕괴 사고에 대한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내일 봐요.
네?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니, 아무것도 아니다. <clears throat> 그건 그렇고 오늘은 누가 출동할 차례냐?
어이구, 지하라면 장난이 아닐 텐데 흙투성이가 되는 건 딱 질색이라고.
<laughs> 동굴 안은 무지 좁고 어두울 것 아니야. 사실은 나 폐쇄 공포증 있단 말이야. <laughs>
프린스님, 이번에야말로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기필코 마스터 헨치를 사로잡아 오고 말겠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어쩜 훌륭해 티노스. 너 오늘 박력이 넘치는걸?
네?
맞아, 정말 아쉽지만 이번만은 티노스한테 양보할게.
좋다. 그렇다면 오늘은 티노스가 가거라.
Yes, 맡겨만 주시라니까요. 원래? 이상하게 찜찜하네.
이봐, 네 형한테 가려면 아직도 멀었어?
아니, 바로 여기야. 형, 어서 나와봐. 믹스마스터가 왔어. 내가 믹스마스터를 데려왔다고.
뭐라고?
이게 전설의 마스터 헨치?
데이터 수치상으로는 그냥 평범한 배틀 드래곤인데.
그럴 리가 없어. 틀림없이 우리 형이 마스터 헨치라고. 그렇지, 형.
그럼 그럼.
내 연구에 의하면 마스터 헨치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변신을 하는 것 같더구나.
그럼 변신해서 배틀 드래곤이 됐다는 거예요?
마스터 헨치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분이 믹스마스터인 디트님이십니다.
아이, 안녕, 반가워. 난 디트라고 해.
천만에 진짜 믹스마스터는 바로 나라고.
어떻게 된 거야?
우와, 멋지다. 그럼 믹스마스터가 두 명이란 말이야? 치, 그럴 리가 있겠냐? 얘들 멋대로 착각하는 거지. 예, 아닙니다. 디트님께서는 틀림없이 믹스마스터시라니까요.
그렇다면은 이제 마스터 헨치를 찾았으니 누가 진짜 믹스마스터인지 가려내는 것도 시간 문제로구만.
맞아요. 정말로 마스터 헨치라면 한눈에 진짜 믹스마스터를 알아볼 테니까요.
그럼 마스터 헨치, 누가 진짜 믹스마스터인지 말해봐. 형!
진짜 믹스마스터 누구야? 디트? 아니면 진?
누구냐고!
정답은 둘 다 아니다. <laughs> 진짜 믹스마스터는 우리 프린스님이시거든.
뭐? 프린스라고?
에이, 해머맨, 강철의 파티를 시작해볼까?
해머맨! 스팀 캐스털레!
좋았어! 역시 마스터 헨치 다르다니까. 구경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래, 맞아.
Oh yes! 해머맨 full power 달려!
가차!
형! 어디 있어, 형? 어? 형? 말해봐, 형! 대체 어째서 형이 믹스마스터를 위해 싸워야 하는 거냐고!
그건 믹스마스터를 위해서가 아니야.
뭐?
내가 싸우는 건 믹스마스터뿐 아니라 널 위한 것이기도 해. 팟찌? 언젠가는 너도 이 형을 이해하게 될 날이 올 거야. 사랑한다, 팟찌.
형, 기다려! 형!
팟찌! 다녀올 테니 들어가 있어!
형, 돌아와, 형!
정신이 들었어?
아니, 여긴...
출구가 없어. 완전히 갇혀버렸다고.
이만한 크기라면 산소는 당분간 괜찮겠지만.
그럼 우리들 못 나가는 거야?
아, 좋아. 이런 일을 대비해서 준비해둔 비밀 메카를 불러내서.
아니, 됐거든요. 아, 너무 걱정하지 마. 마스터 헨치는 우리 형이 당장 우리를 구해주러 달려올 테니까.
아니, 괜찮습니다. 믹스마스터인 우리 디트님이 당장 우리를 구해주러 달려오실 거예요.
아, 아무리 봐도 빠져나갈 만한 구멍은 안 보이는데. 이봐, 마스터 헨치, 네가 어떻게 좀 해봐.
어림없지. 이 녀석은 마스터 헨치가 아니야. 거짓말로 우리를 속인 사기꾼에 불과해. 왜 그런 거짓말을 했어? 네 동생이 마스터 헨치라고 불러주니까 우쭈라고 기분이 좋든?
이봐, 팟찌, 말이 너무 지나치잖아.
그게 아니야!
어?
변명 같지만 나도 이렇게까지 일이 커질 줄은 몰랐어.
무슨 소리야?
수개월 전 두 개의 세계가 아직 믹스되기 이전에 프린스의 공격을 받은 우리 마을은 순식간에 불타 잿더미로 변해버리고 말았어.
마스터 헨치는 어디에 있느냐?
숨기면 가만두지 않겠다.
마스터 헨치가 있든 없든 상관없다. 프린스님을 거역하는 녀석들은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프린스의 군대를 피해 모두 흩어져 버렸고 난 다 죽어가는 동생을 데리고 겨우겨우 도망쳐 나오는 게 고작이었어.
도와주세요.
뭐?
도와주세요, 마스터 헨치. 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마스터 헨치가 있었으면 우리 마을을 지켜줬을 텐데.
타이니, 내가 이 형이 바로 마스터 헨치란다.
어? 형이 정말이야?
그럼 마을 사람들의 원수는 내가 꼭 갚아줄게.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역시 그랬구나. 형이 진짜 마스터 헨치였어. 우리 형이.
그건 불쌍한 내 어린 동생을 편안히 보내주기 위해 내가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거짓말이었다. 그런데 내가 마스터 헨치란 말을 들은 동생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회복되었지.
형아, 프린스와 그 부하들을 꼭 무찔러줘야 해.
그럼, 하지만 형이 힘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믹스마스터가 꼭 있어야 돼.
그래? 그럼 내가 빨리 건강해져서 믹스마스터를 찾아줄게.
그래.
그래서 믹스마스터를 찾고 있었구나.
나 참, 그럼 동생이 건강해진 후에는 마스터 헨치가 아니란 사실을 밝혔어야지.
나도 몇 번이나 말하려고 했어. 하지만 지금 내 동생에겐 내가 마스터 헨치라는 사실이 살아가는 힘이라고. 만일 내가 가짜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지.
치, 웃기시는군.
난 동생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할 거야. 건강해질 수만 있다면 거짓말이든 뭐든 상관없어.
뭐? 동생을 위해서? 치, 그런 사정이 있다고 해서 거짓말을 한 죄가 용서되는 건 절대 아니야.
뭐 어때? 그런 거짓말 좀 하면 안 되냐?
뭐?
남을 함정에 빠뜨리는 거짓말은 나쁘지만 배틀 드래곤은 동생을 위해서 거짓말을 한 거잖아. 배틀 드래곤이 진짜 마스터 헨치인지 아닌지 그게 그렇게 중요해? 중요한 건 형을 마스터 헨치라고 믿은 덕분에 동생이 살아났다는 거라고.
하지만
너도 거짓말 한 번쯤 해봤을 거 아니야.
내가 한 거짓말? 그런데 믹스마스터와 마스터 헨치가 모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믹스마스터와 마스터 헨치는 옛날 아트레이아의 대이변이 일어났을 때 함께 힘을 모아 세상을 구했어. 그래서 둘이 힘을 합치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고 전해지고 있어.
대이변이라는 게 뭐야?
응, 옛날에도 아트레이아가 멸망할 뻔한 적이 있었는데 초강력 헨치의 짓이라고도 하고 다른 세계에서 온 악마의 짓이라는 말도 있었어.
결국 엄청난 절대 파워를 얻을 수 있다는 게로군.
우리 프린스님이 그 파워를 이용해 세계를 지배하는 거지.
갇혀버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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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만화에 출연하는 것도 이걸로 마지막인가 봐.
자, 함께 가자 마스터 헨치. 너의 힘을 프린스님께 바쳐라.
우리 형이 너희들과 같은 편이 될 것 같아? 믹스마스터와 힘을 합쳐 너희들 혼내줄 거야!
뭐시라? 그렇다면 억지로 끌고 가는 수밖에.
기다려! 내가 상대해주겠다! 소환! 에이, 믹스건이 없어졌네! 아, 아까! <laughs> 작전 타임!
싸우자고 해놓고 도망가는 거 대체 무슨 경우야?
위험해! 형!
아, 저거 피곤한데?
형! 어서 믹스마스터와 힘을 합쳐서 기적을 일으켜줘!
미안해. 난 못해. 미안하다, 타이니. 거짓말한 이 형을 용서해다오. 부끄럽지만 난 마스터 헨치가 아니란다.
아, 무시야.
그럴 리가. 형이, 우리 형이 마스터 헨치가 아니라고?
미안하다, 타이니.
아이, 어딨지? 아이, 나와라 좀. 아, 참.
너 잘도 우릴 속였겠다. 각오 단단히 하셔. 헤이, 해머맨, 끝낼 시간이야. 메가 스텝! 대체 어디서 저런 힘이?
어? 찾았다!
서둘러, 디트!
서두르고 있는 거야! 움직인다! 이제 됐다!
디트, 날 믹스 시켜줘!
알았다고! 카드 소환! 파워믹스 파이어!
배틀 드래곤 리턴!
헤이버!
배틀 드래곤
믹스!
그레이트 배틀!
가라!
덤스트럭 캐논!
좋아, 그렇게 나왔단 말이지. 액션 카드 절망가!
더 이상 지옥이 난 줄 알아!
액션 카드 절망감 때문에 공격력이 떨어진 거야.
아, 그렇구나. 좋아, 이거야. 오그칸 축복의 목걸이! 가라, 그레이트 배틀! 필살 공격이다!
Alright! Rapid fire!
두고 보자. 기억해두겠어.
타이니, 미안하다.
아니야, 믹스된 형의 모습 마스터 헨치보다 더 멋져. <laughs> 모두 잘 가.
저 꼬마에겐 자기 형이 뭐든 그건 중요치 않아. 어쨌든 형은 영웅이니까.
야, 근데 팥찌 너 말이야. 아무래도 네가 우리들한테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확 풀어버리면 다 용서해줄게.
그게 말이야, 사실은 사흘 전에 네가 벽장 서랍 속에 숨겨둔 도너츠 그거 어제 내가 다 먹어버렸어.
이거 무엇이라고!
야, 치사하다. 다 먹으면 다 먹어버렸다고. 야, 다 먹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해, 디트. 내 비밀 언젠간 다 말해줄게.